원주 지역의 일일 확진자 수가 급감하면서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진정된 것이 아니냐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깜깜이 감염 경로가 많아 추가 확산 가능성은 여전히 높습니다. 경증 환자들을 수용할 생활치료시설이 주민들의 반발로 가동되지 못했습니다. 병상 부족으로 이십여 명의 확진자가 입원하지 못하는 상황이 당분간 이어질 전망입니다. 원주 지역의 백사십여 개 교회가 이번 주말 현장 예배를 진행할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원주시는 감염 확산을 막기 위해 온라인 예배로 전환해 줄 것을 촉구했습니다. 제천 영월간 고속도로가 예비 타당성 조사를 최종 통과했습니다. 수도권 접근성이 높아져 영월 지역의 기업 유치와 관광객 증대 등의 탄력을 받을 전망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원주입니다. 원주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오늘 두 명이 추가로 확인되면서 모두 백세 명으로 늘었습니다. 확진자가 줄면서 큰 고비는 넘은 것 아니냐는 분석도 나오고 있지만 추가 확산 가능성은 여전히 높습니다. 권기만 기자가 보도합니다.
원주 코로나 확산세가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오늘 원주에서 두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원주공고 이 학년 구십일 번 확진자의 부모입니다. 계속해서 확진자가 나오고 있긴 하지만 무실동 체육관발 감염자가 무더기로 나오기 시작한 지난 이십 일 이후 가장 적은 수입니다. 반곡동 교회와 확진자가 다닌 학교, 헬스장 등과 관련한 단체 진단검사도 대부분 마무리됐습니다. 하루 천여 명의 진단검사가 진행되고 있는 상황에 열일곱 명까지 올라갔던 일일 확진자 수가 급감하면서 확산세가 진정되는 것 아니냐는 전망도 조심스럽게 나오고 있습니다.
어제 한 전량을 확인한 결과 이제 두 명밖에 없다. 한 명이 좀 의심 가는 사람은 한 명이 있습니다만은 지금 두 명이고 어, 어제처럼 뭐 시찰 두고 뭐 계속 나오거나 그런 상황은 아닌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확산 가능성은 여전히 높은 상태입니다. 감염 경로가 확인되지 않은 확진자가 늘고 있고 아직 최초 감염원도 밝혀내지 못해 미처 파악하지 못한 지역 내 감염 경로가 존재할 가능성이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이번 재확산에서 무증상 상태에서 감염된 사례가 많은 점도 마음을 놓을 수 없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특히 이번 주말 현장 예배를 강행하겠다고 하는 원주 지역 교회가 백오십여 곳에 달해 추가 확산의 통로가 되진 않을까 우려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MBC뉴스 권기만입니다.
원주시가 지역 교회를 통한 감염 확산을 막기 위해 원주 지역의 성당과 교회에 현장 예배를 중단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원주에서는 사백십육 개 교회 가운데 백오십구 곳이 비대면 온라인 예배로 전환했고 백사십팔 곳이 현장 예배를 진행 중이며 나머지는 연락이 안 되는 상황입니다. 천주교 원주교구 소속 성당은 이백이십여 곳으로 내일 중으로 비대면 미사로 전환할지의 여부를 결정할 예정입니다. 코로나십구 생활치료센터가 들어오기로 한 원주시 신림면 주민들이 집단으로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경제적 피해가 확실한 사항을 놓고 주민들과 협의 한 번 없이 결정했다며 항의한 건데요. 병상이 부족할 수 있다는 위험 신호가 계속 있었지만 강원도가 뒤늦게 생활치료센터 설치를 결정하면서 갈등을 키웠습니다. 이병선 기자입니다.
코로나십구 생활치료센터 예정지로 가는 길을 차량과 농기계가 가로막았습니다. 무더운 날씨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주민들은 길 위에 진을 쳤습니다. 시청 관계자를 향해 고성이 오가고
하겠습니다. 어떻게 생각합니까? 하고 동의를 하고 해야지. 아, 시내 면장도 무시하고 동네 이장도 무시하고.
정오가 다 돼 나타난 원창묵 시장이 한시가 급한 일이라며 설득하려 했지만 분노를 막기엔 역부족이었습니다.
오래 하지 않게 두 달 이내에 다 끝내서 안 하도록 할 테니까.
전날까지 생활치료센터가 들어오는 것을 전혀 몰랐던 주민들이 단체 행동에 나선 겁니다. 이들은 경제적 타격이 분명한 일인데 일말의 논의 없이 센터를 지정했다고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소농이랑 펜션, 숙박업 또 그다음에 상권이 되게 많이 있어요. 경제가 망가지면은 병이 걸려서 죽는 게 아니라 먹고 살 게 없어서 죽습니다, 저희는.
문제는 이같이 시급한 일을 강원도나 원주시가 사전에 준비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확진자가 늘어나던 지난주부터 보도를 통해 병상 부족 문제가 제기됐지만 원주시는 병상이 충분하다고 답했습니다.
언제든지 비어서 우리 확진자가 나와서 입원할 수 있는 거는 충분하게 병상을 확보할 수 있다고 답변을 받았습니다.
원주시 관계자는 지난주부터 강원도의 생활치료센터 설치를 건의했지만 지난 이십오일에 확진자가 대량으로 나온 뒤에야 준비가 시작됐다며 강원도의 책임을 미뤘습니다. 이십오일 밤에야 결정된 사항을 전달받았고 그래서 미처 주민들에게 밝힐 시간도 없었다는 겁니다. 강원도는 이에 대해 지난 수개월 동안 확진자가 칠십 명에 불과했기 때문에 의료원의 수용이 가능할 것으로 봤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미 확진자가 가파르게 늘고 있었는데도 논의를 미루고 있다가 주민들과의 갈등을 키운 셈입니다. 결국 일이 터져야만 대처하는 강원도와 원주시의 행정력에 코로나십구 확진자 이십 명가량이 입원하지 못하는 상황이 당분간 이어질 것으로 우려됩니다. MBC 뉴스 이병선입니다.
원주만큼은 아니지만 춘천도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늘고 있습니다. 문제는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이른바 깜깜이 환자가 적지 않다는 건데요. 역학조사와 방역을 무력화시킬 수 있어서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박민기 기자입니다.
전북 고창을 방문한 뒤 지난 이십이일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은 춘천 십팔 번 확진자 육십 대 여성의 감염 경로는 여전히 밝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초등학교에 다니는 손주 두 명에 이어 아들 부부도 이십오일 확진을 받았지만 역시 감염 경로는 오리무중입니다. 춘천시는 당초 타 시도에서 감염된 것으로 추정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지역 내 조용한 전파자에 의한 감염 가능성도 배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차라리 그 타 지역이라면은 타 지역은 상관이 없는데 춘천에서 혹시나 그 감염이 됐다 그러면은 그게 더 큰 문제라는 거죠. 제 생각은 방역에.
더 큰 문제는 이백여 명 이상으로 추정되는 팔 일오 집회 춘천 지역 참가자에 대한 역학조사입니다. 지난 십구일 이후 팔 일오 집회와 관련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세 명이 나왔지만 아직도 춘천시는 정확한 참가 인원조차 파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건소를 통해 검사를 받은 인원은 백구십이 명. 하지만 아직도 집회 참석 자체를 숨기거나 진술을 거부하다 뒤늦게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는 경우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춘천시는 보름가량인 잠복기를 고려해 이번 주말과 휴일이 추가 확산의 고비로 보고 있습니다.
광화문 집회 참가자 중에서 어, 검체에 응하지 않은 분들에 대해서는 어, 저희가 갖고 있는 모든 행정력들을 동원하고 경찰력들을 활용해서라도 어, 와서 선별 조사를 받을 수 있도록.
춘천시가 신천지와 수도권 교회 그리고 팔 일오 집회로 이어지는 코로나십구 확산 고리를 끊고 시민이 안심할 수 있도록 방역망을 재정립할 수 있을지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MBC뉴스 박민기입니다.
정부가 국가 균형 발전에 방점을 두고 제천 영월 고속도로 예비 타당성 조사를 최종 통과시켰습니다. 영월 지역 최대 사업 추진액인 일조 원이 넘는 국비가 투입돼 수도권에서 영월까지 직통 도로망이 건설되는 겁니다. 강원 남부권 주민들은 환호하고 있습니다. 황구선 기자입니다.
광산들이 줄줄이 문을 닫고 성장 동력을 잃은 탄광 지역. 관광산업에 목을 메운 영월과 정선, 태백, 삼척 등 강원 남부권은 이마저도 수도권과의 접근성에서 밀려 어려움을 겪어왔습니다. 정부는 최근 경제성에 밀려 지역사회마저도 비관적으로 여겨온 제천 영월고속도로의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시켰습니다. 국가 균형 발전 차원에서 만점에 가까운 종합 정책성 점수를 얻었습니다.
지역 교통 환경을 획기적으로 변화시켜서 어, 폐광으로 인해서 낙후된 지역 경제 발전에 큰 마중물 역할을 할 것이다.
서해 평택에서 동해 삼척을 연결하는 고속도로 계획이 확정된 지 삼십 년 만에 이 도로가 제천까지 와서 멈춘 지 오 년 만에 영월읍까지 고속도로 연결이 확정된 겁니다.
개통해서 어. 너무 반갑고요. 어, 앞으로 제천이나 영월 많은 발전을 위하여 우리 모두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국비 일조 천억 원이 투입돼 오는 이천삼십일 년까지 평택 제천 고속도로 남제천 나들목에서 영월읍 간 이십구 킬로미터 구간 도로가 건설됩니다. 평택에서 영월까지 직통로가 뚫리면 기업 유치와 관광객 증대에도 탄력을 받게 될 전망입니다.
제조업 유치가 문턱이 원주 횡성 여기서 이제 계속 끝이고 조금 길어지면 제천인데 우리 영월이 이제 그런 면에서 상당한 좀 이득을 볼 겁니다.
영월과 삼척 등 동서고속도로 추진협의회 열두 개 시군은 제천 영월 간 도로공사 기간을 최대한 단축하고 최종 목적지인 삼척까지 추진해 국내 최초 동서해 연결 도로망을 구축할 계획입니다. MBC뉴스 황구선입니다.
원주시가 한옥마을 관련 특혜 의혹을 해소하겠다며 진행한 사업 제안 공모 결과 두 개 업체가 사업 신청서를 제출했습니다. 모두 외지 업체로 각각 문막읍과 호저면에 한옥마을을 조성하겠다는 내용의 사업 계획을 제출했습니다. 원주시는 오는 삼십일 일 건축위원회를 열어 이번에 제출된 사업계획과 기존 업무 협약을 체결한 업체의 사업계획을 비교 검토해 한 곳을 최종 선정한다는 계획입니다. 정부가 지역의 복지 수준을 높이기 위한 사회보장특별지원구역으로 원주와 춘천 등 전국 여덟 개 시군 구를 선정했습니다. 사회보장특별지원구역으로 선정된 여덟 개 지역에는 열악한 복지 인프라를 자체적으로 해결할 수 있도록 앞으로 삼 년간 지역당 팔억 칠천만 원의 예산이 지원됩니다. 정부는 지역 내 통합 돌봄 여건이 조성되면 지역 복지 수준도 향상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원주지방환경청은 흙탕물 발생을 최소화하기 위해 유월 말부터 팔월까지 도내 고랭지 밭에 대한 합동 점검을 벌여 열다섯 곳을 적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합동 점검은 양구 만대지구와 홍천 자운지구, 인제 가아지구, 평창 도남호 구역 등을 대상으로 했으며 불법 개간하거나 경작한 열다섯 곳과 지목을 변경하지 않은 마흔다섯 곳을 확인했습니다. 원주청은 점검 결과를 관계기관에 통보하고 불법 행위자에 대해 행정처분과 원상복구 등 후속 조치를 요청했습니다.
강원도 교육청이 원주 지역의 학원과 교습소, 개인 과외에 휴원을 강력히 권고했습니다. 현재 원주 지역의 휴원율은 칠십구 퍼센트로 팔백일 곳 가운데 육백삼십일 곳이 휴원하거나 원격 수업으로 전환했으며 운행을 강행하는 곳에는 오늘부터 방역 특별 점검이 실시됩니다. 이번 휴원 권고는 학교 밀집도 최소화 조치 시행 기간인 다음 달 십일 일까지 적용됩니다. 교육청은 이에 앞서 당초 이십팔 일까지였던 원주 지역의 원격 수업 조치를 오는 구월 십일 일까지로 연장했습니다. 코로나십구의 지역 감염이 확산되면서 학생과 교직원 확진도 늘고 있습니다. 강원도 교육청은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은 학생이 초등학생 네 명, 중학생 한 명, 고등학생 여덟 명, 특수학교 한 명 등 열네 명이라고 밝혔습니다. 뉴스데스크 원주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